안녕하십니까. 스페이스솔루션의 이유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준부품 냉각 라인 설계 중에 탱크 냉각에 대해서 몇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탱크 냉각은 지금 세 가지 일반형, 일자형, 볼형이 있는데 요 위에 부분의 형상이 조금씩 틀리게 됐죠. 그래서 그 중에 저는 이제 일반형을 선택을 했는데, 자, 인덱스에서 일단은 P 값을 선택을 해주시고 P16의 직경 12짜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11.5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삽입 방법이 point dia로 되어 있고요. 부품을 삽입을 하시는데 top 상태로 놓고 저는 이 줄냉각 센터 라인의 위치를 맞게끔 그 포인트를 정하고 싶어요. 자, 이때는 이제 스냅을 걸어서 이 줄냉각도 마찬가지로 5단위로 이제 스냅을 걸어서 정치수의 위치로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 탱크 냉각도 마찬가지로 스냅을 걸어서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삽입 방법이 부품마다 조금씩 틀린데 냉각 탱크는 point dia로 돼 있죠. 즉, 요 직경값의 다이아 값을 미리 보면서 어떤 위치를 정의를 하실 수가 있는 기능이에요. 자, 이 임의의 위치 대개를 하겠습니다. 캔슬. 자, 제가 이 부품을 하나를 선택해서 위치 이동을 해볼게요. 자, Y축으로 5mm만큼 엔터 엔터. 자, 적절한 위치에 이제 배치를 했고요. 자, 이 부품에 대해서 자, 이쪽도 이제 카피를 하기 위해서는 이 부품을 한꺼번에 이제 선택을 해서 무브 카피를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이 일괄 편집 기능으로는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니면은 새롭게 이제 이 위치에 적절하게 배치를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은 저는 이번에는 요 옆에 있는 요 무브 카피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얘와 세부사항 전체 선택을 눌러가지고 무브 카피 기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본과 복사본에 대해서 연관성을 부여하지 않게끔 설정을 해놓고 델타 값 2포인트로 하는 게 좋겠죠. 자, OK를 하는데 X축으로 얼만큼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포인트만큼을 측정을 하게 되면은 자, 4개의 새로운 component가 삽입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캔슬 누르고 다시 자, 탱크 냉각 들어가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일단은 H2, H3, 4 값으로 위치 이동이라든지 높이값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냉각이라는 건 이제 mold datum. 이거 높이값이 지금 mold datum과 관련돼서 삽입이 되는 거를 이제 여러분 다 아실 테고요. 각각의 이제 세부적으로 제품 형상이 이렇게 알진 형상으로 높이값이 굉장히 틀리다 할 경우에 이거 높이값 H2 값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세부사항에 대해서 조금씩 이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H2 값 혹은 한꺼번에 어떤 높이값을 바꾸고 싶습니다 할 경우에는 일괄 편집 들어가서 전체 드래그 하시고, 자, 치수 변경 들어가서 H2 값을 검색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8에서 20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내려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플러스 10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품은 무조건 mold datum의 높이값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mold datum을 blank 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자, 높이값에 대해서 이제 맞게끔 들어온 걸 확인을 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정면 view로 봤을 때 탱크 냉각이 지금 제품을 관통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각각의 높이 정렬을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따로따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부품 선택해서 총 H1 값을 검색을 해서 100을 70 이렇게 바꾸셔도 상관없지만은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탱크 냉각 선택을 해서 제품과의 어떤 거리 간격을 이용해서 커팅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상측은 잠깐 제가 안 보이게끔 선택을 해놓고, 자, 하원판도 blank 시켜놓고, 자, 제가 partial shading 처리를 해서 보여드리면, 자, 코어도 안 보이게끔 선택을 해주세요. 자, 어때요? 그러면은 여기 정면부를 봤을 때 관통이 되어 있는 어떤 냉각 형상을 한눈에 쉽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품에 대해서 길이 정렬을 제가 10번 레이어를 열어서 parting면을 보여드렸어요. 이 면을 그 제품 바닥면을 기준으로 커팅하는 기능. 자, 그게 이제 탱크 냉각 높이 조정이라는 거예요. 자, 일단 삽입은 표준 부품창에서 하시고 탱크 냉각 조절을 해주시는데, 현재 요 원판, 요 탱크는 하측이죠. 자, 하측에 대해서 전체 드래그를 하시고 그 다음 단계에 들어가서 parting surface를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면 선택을 하시고 OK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도피 높이라는 의미는 정면 view에서 봤을 때 이 선택한 요 tool surface 바닥면 기준으로 15mm 떨어진 거리만큼 trim하는 기능이 되겠고, 측벽 계산을 만약에 지금 요 라인에서 요 폭까지 어떤 8mm 허용 범위를 주게 되면은 8mm 안에 들어오는 어떤 거리 간격에 대해서는 요 탱크 냉각이 요러한 색상으로 바뀌게끔 선택이 되는 옵션이에요. 자, 그다음에 만곡 높이 정의는 이제 정치수 형상과 일치가 있겠고, 자, 현재 선택한 tool이 시트이기 때문에 surface이기 때문에 sheet body 제품 모델링을 이용을 하셔도 되겠죠. 모델링 경우에는 solid body. 자, 현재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는 분이 많은데 코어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반드시 두 번째에서 어떤 코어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첫 번째 target body가 두 번째 어떤 형상의 최고 낮은 면을 인식을 해서 잘려요. 그래서 코어 선택하시게 되면은 코어 바닥면으로 잘리는 경우가 있겠죠. 네, 반드시 solid body. 제품이 없을 경우에는 하코아 위에 면을 뜯어다가 이 형상을 이제 tool face로 만드시면 되겠죠. 자, 작업을 이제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 나서 OK 눌러주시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7.56, 8mm 허용 범위 안에 벗어난 들어오는 부품에 대해서는 이러한 빨간색 색상으로 바뀌는 거 7.56 만곡 포인트에서 포인트까지 이제 거리값을 정보값으로 이제 보여줬고, 자, 일단은 이제 커팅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작업이 이제 밀핀 sorting 작업이라는 건데 각각의 높이에 대해서 재정렬을 하는 기능이에요. 자, 전체 드래그 하시고 OK를 누르시면은 엑셀 창 같이 이렇게 자그마한 창, 그 정렬 창이 떠요. 자, 이 상태에서 정면을 이렇게 보시면 각각 이제 높이가 틀리기 때문에 탱크 냉각 높이들도 다 개개인적으로 이제 틀리게 지금 커팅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작업 방법에 대한 높이 값을 보면은 현재 우리 trim한 거는 이 작업을 한 거죠. 코어 바닥면에서 요 선택한 tool에 대해서 15mm 떨어지게끔 이제 커팅만 해놓은 그 작업을 했는데, 가공 순서는 어때요? 바닥면에서 윗방향으로 어떤 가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지금 커팅한 상태에서 길이 측정을 하시게 되면 소수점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정렬, 즉 sorting 작업을 이용을 해서 H 값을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5단이든 10단이든 저는 지금 여기 작업에서 정치수로 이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 0.5단위 혹은 0단위로 이제 5단위로 들어오실 건데, 형상과 일치라고 커팅을 하시게 되면은 이 sorting 작업하실 때 소수점, 즉 커팅된 요 바닥면에서 여기 높이까지의 거리가 소수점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갖고서 가공을 해야 된다 할 경우에 이 값에 대해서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정렬 값에 대한 정렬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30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묶어서 얘네들을 35라고 제가 적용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선택한 이 부품, 빨간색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 이 부품들의 길이도 30에서 35로 이제 정치수로 끊어서 편집 적용을 눌러주시면은 높이값도 바뀌면서 데이터에 대한 어떤 그 가공 높이도 이제 정치수로 떨궈주는 작업을 이제 여기 sorting 작업에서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업을 반드시 해주셔야지 나중에 원판부에 대해서 이 탱크 냉각들을 선택해서 어떤 포켓 작업을 하고 나서 2D 작업을 하시게 될 때, 자, 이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자, 작업방 폴더 들어가 보시면은 자, tank underbar cooling underbar b.dat 파일이 하나가 생성이 되실 거예요. 자, 이 데이터가 뭐냐면, 자, 원펌프에 이제 2D 얘네들 이제 pocketing 작업을 하시고 drafting 작업에 들어가실 때 홀좌표를 쭉 뿌리시잖아요. 각각의 요 파이 위치에 대해서 가공 홀좌표를 뿌리시기 위한 데이터가 이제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커팅을 하시고 나서는 sorting 작업으로 재정렬을 해주셔야지만 이렇게 재정렬을 굳이 우리는 이러한 어떤 가공 데이터로 안 하고 어떤 도면 작업으로 합니다 할 경우에는 그냥 종료만 눌러 주시고 나가시면은 작업이 이제 도면 작업도 이루어지고 커팅 작업도 이제 완료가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탱크 냉각 커팅 및 sorting 작업을 봤는데, 반드시 여러분들 삽입을 하시기 전에 인덱스에서 파이 값을 이제 지정을 해 놓으시고 부품 삽입을 해 주셔야지 나중에 인덱스 와서 다시 재설정을 하시게 되면 리셋이 돼서 어떤 위치에 대한 어떤 커팅 값도 마찬가지로 커팅 혹은 위치에 대한 어떤 변수 값을 그대로 하실 수가 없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자, 다시 어떤 제품 변경, 수정이 들어와서 탱크 냉각 위치가 바뀌었다 할 경우에 다시 커팅, sorting 해주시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이제 작업을 이어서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은 좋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탱크 냉각, 커팅 및 sorting 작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